액션 1 집행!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소각, 기포, 소탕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 섬멸 대응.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짠!
액션 1 집행!
진정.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제대로 서 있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목표 고정 즉시 처단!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제대로 서 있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기어 2 점화!
익숙한 느낌.
액션 2 집행!
작별할 시간이야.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짠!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진정.
소탕 시작. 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 섬멸 대비.
작별할 시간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제대로 사용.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소강 기포.
맘마시! 날 괴롭히다니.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액션 2 집행.
작별할 시간이야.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액션 1 집행.
작별할 시간이야.
목표 고정 즉시 처단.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섬멸 대비.
불길의 상징.
운명이 음,
살릴 수 있겠어.
진정해.
액션 2 집행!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실패.
아, 병은 예방이 최고의 치료야.